지금 시간이 몇 신데? 오늘 까까 많이 먹었잖아, 너. 낮에도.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, 이거. 옳지, 살살. 옳지. 아니, 조금만. 응. 아니. <laughs> 천천히. 조금만. 옳지. 먹어, 먹어. 응? 이것도 먹어야 돼. 엎드리세요. 옳지. 어이구, 착해. 엄마 손 줘, 손. 손. 옳지. 화이팅. 화이팅. 옳지, 잘했어. <laughs> 살살. 옳지. 그렇지. 맛있어? 또? 하나 더 먹어? 그럼 손 줘, 손. 옳지. 화이팅. 화이팅. 옳지. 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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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손. 옳지. <laughs> 화이팅. 화이팅. 어, 화이팅. 화이팅 해줘. 옳지, 옳지, 잘했어. 이제 엎지롱, 마고야. <laughs> 엎지롱.